그 시각 다른 한편 수성그룹 이사회실 뒤편의 밀실. 본처 측 핵심 인사들이 모여 앉아 있었다. 언론 플레이는 잠잠해졌습니다. 예상보다 여론이 쉽게 휘둘리지 않더군요. 자금 쪽으로도 압박을 넣었지만 버텨내고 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르자 한중혁이 낮게 말했다. 결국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주주총회에서 표로 찍어내는 겁니다. 또 다른 이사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미 주요 지분 몇 곳은 우리 쪽에 붙였습니다. 다만 중립 세력이 아직 갈피를 못 잡고 있죠. 남은 시간 동안 호미는 불안하다는 이미지를 확실히 각인시켜야 합니다. 좋아. 주총장에서 정리하자. 저 아이는 결국 자리를 지키지 못할 거다. 며칠 뒤 호미는 민호와 함께 작은 사무실에서 주주명단을 정리하고 있었다. 화이트보드에는 펀드사, 투자은행, 개인 주주들의 이름이 빼곡히 적혔다. 민호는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를 치며 말했다. 이 사람, 나와 예전에 사업을 같이 한 적이 있다. 안정성을 중시하는 스타일이지. 명분만 확실하면 움직일 거다. 호미는 눈빛을 빛내며 물었다. 그럼 제가 직접 만나서 설득하라는 거군요. 그래. 내 이름으로 나가야 한다. 난 이제 그림자일 뿐이니까.